네, 안녕하세요. 뇌부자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한국청소년상담복지개발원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. 네, 저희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영상 삼 종 세트를 이제 좀 마련하려고 하는데요.
음, 그렇죠.
물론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분들이 보셔도 정신건강에 크게 도움되는 영상일 겁니다.
음,
요즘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약물 중독, 도박 중독, 그리고 미디어 및 스마트폰 중독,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고요.
음.
오늘 첫 시간은 약물 중독입니다. 뭐 솔직히 이 영상으로 약물 중독이 완전히 예방될 수 있다면 좋겠지만 뭐 현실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건 알고 있고요. 왜 그럴까요?
네, 아 근데 뭐 저희도 다 학생이어서 알지만 사실 이런 예방 영상들 진짜 지루하고 보기 싫었잖아요.
어. 저 이번에 오십 명 있었던 게 기억나는데 이런 영상이 나오면 한 세네 명 시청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
아, 음, 음,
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할 수 있을까요?
그죠. 이렇게 막 아주
요즘 트렌드 약간 랩, 뭐 펜타닐, 뭐 펜, 이런 거 있죠.
아, 이제 그 사십 대 아저씨들이 막 스냅백 쓰고 <laughs>
어,
어.
나오고 막, 아, 막 체인 걸고 나오고 막, 그, 예, 무리수 두지 않겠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에서 <laughs> 추구하는 거는 그냥, 아, 팩트를 전달해가지고 약물이 문제가 될 수가 있구나.
음.
그리고 내가 약물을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잃을 수 있는 게 확실히 많구나. 요 정도만 알아가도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러니까요.
네, 그거를 한번 진심을 담아서 전달을 해볼게요.
그렇죠.
예를 들어서 허규형 선생님 진료실에 이제 청소년 한 명이 상담을 하러 왔어.
음.
근데 얘가 이제 다음번엔 못 온대. 딱 한 번만 오늘 상담하고 끝이야. 다른 문제로 왔는데 예를 들어 수면제를 처방해달래. 들어보니까 얘가 약물 중독이 너무 의심이 돼. 근데 얘가 이대로 가면은 약물 중독 때문에 망할 것 같아. 그러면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겠어요? 딱 한 번.
딱 한 번만 온다고요?
음, 오늘 보면 끝이야.
근데 사실은 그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는지부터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만약 모른다 라 그러면은 이걸 계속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최대한 안 좋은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해줘야겠죠.
우리 담배 가게에 이렇게 썩어 있는 폐 사진 들어가 있는 것처럼.
음, 음,
그렇죠, 그렇죠. 네.
음, 저도 그렇게 비슷하게 생각을 해요.
음,
우리가 실제로 성인이 이제 많이 문제가 생긴 사람들을 봤을 때 그 중에 옛날부터 약물 중독이 되어 와서 문제 생긴 사람들의 실제 예시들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뭐가 문제가 되고 어떻게 망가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현실적으로 좀 전달드리는 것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실제로 좀 와요? 이렇게 약물 중독?
근데 사실은 약물 중독을 진료실에서 많이 보지는 못해요. 사실 약물에 좀 노출이 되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케어를 좀 잘 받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, 애초에 정신과를 온다는 것 자체가 청소년들이 오려고 하면은 부모님이랑 같이 와야 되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그럴 만한 여건이 아닌 친구들이 이렇게 약물에 조금 더 취약하게 노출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진료실에서 좀 많이 보게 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전 솔직히.
네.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꼭 이 영상이 필요한 친구들은 병원에 오지 못하는 가정밖 청소년,
어.
음.
이런 친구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맞아요. 음.
네.
네, 그래서 오늘 우리 영상이 더 의미를 가지는 거기도 할 거고요.
음.
네.
우리가 진료실에서는 그래서 약물 중독 청소년들을 그렇게 많이 만나지 못하지만 실제로 뉴스를 보면은 이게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해요.
음. 음.
마약성 진통제, 뭐 펜타닐 이런 거를 처방받는 방법들이 이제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막 공유가 돼가지고
어.
음.
수도권에서부터 막 지방으로 이렇게 더 퍼져나가고 있다고 해요.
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수법이 공유된다. 근데 정말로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걸 얻을 수가 있나요?
근데 이미 이렇게 기사가 나왔잖아요.
아.
이런 상황에서는 구하려고 해도 거의 사기다. 네.
<laughs>
입금 먼저 해주세요. 선입금 딱 받는 순간 먹튀 바로.
아, 바로 바로.
아, 이미 꾼들이 들어와 있다, 이
네.
어.
시장에.
그러니까.
어.
그리고 펜타닐 패치라고 해서 줬는데 알고 보면은 그냥 스티커.
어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.
어, 어,
그러게요. 아, 저는 파스 생각했는데 스티커는 진짜 양심도 없네요. <laughs> 진짜.
<laughs> 네.
근데 어쨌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때는 늦었다라는 겁니다.
예,
왜 어른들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.
예,
아, 이거 사라 라고 이미 매스컴에 떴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늦은 거예요.
음,
다 개미털기 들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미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뭐 공유가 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날 정도면은 이미 이걸 통해서 구하기는 어려워졌어요. 그러니까 혹시 이 영상을 통해서 새롭게 관심이 생긴 친구들은 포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음.
일반적인 교육 영상과는 <laughs> 지나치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우리의 영상이 괜찮겠죠?
네.
어, 저희는 좀 실용적으로 정말 도움을 드리고
네,
아니,
싶어요.
네, 네.
그러니까요. 뻔한 얘기보다는. 음, 음, 음,
하지만 또 뻔한 얘기 안 할 수 없습니다.
네.
이제 청소년들 상담을 하면은 이런 얘기가 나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.
음,
아니, 어른들은 다 하고 있는데 왜 우리한테만 못하게 하냐라는 말을 특별히 더 많이 듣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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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특히 뭐 술, 담배에 있어서는 더 많이 듣는데 약물은 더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.
그렇죠. 음.
청소년은 왜 하면 안 됩니까?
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약물은 그냥 안 돼요. 청소년이라서 안 되는 게 아니고
음,
아,
어른도 안 돼. 이렇게 남용하는
음,
맞아, 맞아.
거는 안
네.
음,
되는데 청소년분들한테 유독 강조를 하는 이유는 그거죠. 예, 청소년분들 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지겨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성장기잖아요.
음.
근데 뇌도 마찬가지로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합니다. 그리고 뇌 성장이 끝나는 시기가 생각보다는 좀 늦어요.
네, 스무 살까지도 잘하죠?
그렇죠. 한 이십 대 초반까지도 자란다라고 봅니다.
음,
근데 이렇게 자라는 시기에는 아무래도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뭔가 영향을 받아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여파가 더 크게 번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실제로 뭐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긴 하지만 마리화나나 코카인이나 이런 것들을 똑같이 성인하고 청소년에서 중독된 뇌를 비교했을 때 청소년의 경우에서 뇌 손상의 정도가 훨씬 더 광범위하고 실제적으로 판단력도 많이 떨어지더라.
음, 음, 음,
이런 연구들이 있습니다.
음.
근데 이게 참 눈에 딱 보이는 게 아니니까 와닿지가 않을 것 같아요.
음. 진짜 피부 썩는다 이러면은 차라리
어,
맞아요. 아니면
네.
뭐,
살찐다. 어,
어어어어
어, 키 안 큰다.
이런, 어, 이러면 안 할 텐데.
어, 어.
어,
그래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확실할 텐데 이 뇌라는 부위가 보이질 않으니까 뇌 썩는다라고 얘기를 해도 뭐 썩으면 어때? 이렇게 되기가 쉬운 거죠.
맞아요.
어.
실제로 뇌에 변화가 생기면 어떤 영향들이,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우리도 생각해보면 의대에 가서 정신과를 배우기 전엔 들은 게 없었어.
어. 음. 음, 음. 그냥 안 좋대. 뭐 이 정도인 거죠. 어.
어, 그게 진짜로 사람의 성격을 변화시킬 수 있고 말 그대로 인생을 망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진짜로 그냥 몰랐던 거죠.
음. 음, 음, 음,
네. 쉽게 생각하면 젊은 나이에 치매가 올 수도 있고 젊은 나이에 어떤 호흡 문제나 이런 걸로 사실 심각하면 죽을 수도 있다.
아무도 알려주지 않고. 음.
환청, 망상 이런 게 생길 수도 있다. 이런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.
네. 뭐 대마초 그냥 다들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, 대마초를 오십 번 흡연을 하면 오십 번 흡연 사실 되게 쉽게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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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이제 빠지기 시작하면 오십 번 순식간에. 그러면은 조현병 발생 확률이 여섯 배 늘어난다고 하죠. 백 명 중 한 명이 원래 조현병에 걸리는데 대마초를 피면은 육 퍼센트의 확률로 조현병에 걸릴 수 있다.
음, 음.
되게 위험한 거잖아요, 사실은.
그러니까요.
그렇죠.
네.
네.
그리고 왜 또 청소년들한테는 저희가 하지 말라고 하냐라고 하는 게, 청소년 시기가 뭐가 중요합니까?
음,
친구, 따돌림 당하지 않는 거, 잘
음, 음,
어, 이거 그 약물을 하는 이유가 친구들이 하자고 하니까 그게 좋아서기도 하고 혹은 소외당하긴 게 두렵고 싫어서 하게 되는데, 이렇게 그 그룹 친구들과 하다 보면 가족이나 다른 친구들과는 멀어지고 더 소외되게 되거든요.
지내는 거. 음. 음.
그럼 더 약물에 더 쉽게 빠지고 중독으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.
음. 조금 더 취약하다라고 보면 될까요?
맞아요. 네. 그리고 또 이 시기가 어떤 시기입니까?
음, 음.
눈만 맞춰도 싸움이 나는 시기예요.
어.
질풍노도?
그렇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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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질풍노도의 시기인데, 그러다 보니까 네, 술 마신 상태, 뭐 어떤 뭐 약물을 한 상태에서 더 이런 충동 조절이 안 될 거고요.
어.
이 차적으로 어떤 뭐 신체, 재산 이런 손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네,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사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제 중고등학생분들이 많을 거고, 저희도 중고등학생 때 생각해보면, 그리고 지금 중고등학생분들의 얘기를 들으면 학교에서 폭력이 끊이지 않는 시기죠.
음, 음,
어떻게 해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근데 그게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순간 거의 대부분 끊겨요. 그냥 없어져. 왜 없어지냐면 그때쯤에 이제 전두엽이 다 자라거든요. 그때쯤이 되면은 다 자라고, 그럼 충동 조절이 이제 잘 돼요. 예, 이게 충동 조절, 충동 억제를 담당하는 부위인데 어릴 때는 이게 덜 커서 이렇게 눈만 봐도 싸우게 되는 거죠.
음. 그렇죠.
근데 약이 들어가면 이거를 더 손상을 줘요. 그러니까 더 잘 싸우죠.
그리고 문제는 그 순간만 손상을 주는 게 아니고 손상이 이제 영구적으로 남아가지고 성인이 된 후에도 다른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혼자 좀 잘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
예, 그쵸. 그래서 대학교 가서 친구들 사이에 혼자서 야, 쟤는 툭하면 화를 내.
어, 음, 음, 쟤 좀 이상해.
어, 쟤 너무 쉽게 짜증내서 아, 좀 같이 못 어울릴 것 같아 라는 약간의 낙오자가 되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
아, 아, 음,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.
예, 그러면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약물에 점점 빠져들게 되는지 그거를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
음,
첫 번째 단계는 실험 단계예요.
음.
요거는 뭐 말 그대로 이제 친구들끼리 딱 모여서 야, 오늘 한번 해볼까?
음, 음,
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시도를 해봤더니 어, 술을 뭐 요만큼 마시니까 좀 알딸딸하네?
음.
음, 음,
아, 좀 더 마시니까 좀 뭐, 아우, 좀 메스껍고 좀 불편하네. 약물로 인한 어떤 기분 변화들, 이런 거를 알아차리는 그런 단계고, 요때는 이제 쉽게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고 문제 행동도 없죠.
음, 음. 두 번째 단계는 규칙적 사용 단계라고 부르는데요.
약을 해봤더니 또 술을 마셔봤더니 아, 이게 좀 스트레스를 잠시나마 좀 잊게 해주고 마음 편하게 해주더라, 기분 좋게 해주더라 라는 거를 알아차린 거죠.
음.
이제 규칙적으로 한 번씩 하게 되는 겁니다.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점점점 사용하는 양이 늘어나게 되죠. 이런 이제 약물이나 뭐 술도 마찬가지고요. 내성이라는 특성을 가져요. 처음에는 사용할 때는 일만큼의 양으로서도 쾌감을 얻을 수 있었지만 이걸 쓰다 보면은 이, 삼, 사 이렇게 양이 늘어나야만 같은 크기의 쾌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.
네.
그래서 점점점 사용량이 늘어나게 하는 이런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 실제적인 생활에 좀 문제가 생기는데 뭐 학교를 빠지는 것도 그렇고 또 이렇게 약을 하는 또는 술을 마시지 않는 그런 친구들과는 좀 멀어지게 되는 거죠.
음.
그리고 이제 약이나 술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비행들을 추가로 저지르게 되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게 됩니다.
약값이 필요하니까. 음. 그럼 다음 단계는 이제 물질 남용 단계라는 삼 단계로 들어가게 돼요.
음,
말 그대로 이제 내성이 생겨서 빠져들게 되니까 더 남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삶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문제가 생깁니다. 약이 점점 생활의 중심이 되어가고 이제 집, 학교, 뭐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다 조금씩 망가져가기 시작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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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제 점점 법적인 문제가 나오게 되죠. 그러니까 옛날에는 조금 할 때는 그래 그거 잘 숨기면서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법적인 거에 걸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게 되는 거죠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아까 말한 뭐 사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돈을 구해가지고 뭐 약을 사려고 한다든지.
음, 음. 예, 옛날에는 아, 얘 이거 사기 쳐서까지 약을 할 수는 없어 라고 참았다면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으니까 남용하게 되니까 결국은 문제가 생깁니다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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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, 마지막 단계는 물질 의존 단계로, 이때는 뭐 남용을 지나서 물질이 없으면, 약물이 없으면 살
음.
음,
수 없는 몸이 되어버린 거죠. 더 많은 약물을 필요로 하게 되고 금단도 더 심해져서 이제 약이 정말로 잠깐이라도 끊어지게 되면 불안하고 막 답답하고 식은땀 흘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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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영화에 나오는 중독자 같은 모습인 거죠.
그렇죠.
그렇죠.
쉽게 말해서.
네, 네,
네.
음,
계속해서 약을 찾게 되고요.
그러니까 흔히들 생각하시는 게 그런 영화에 나오는 중독자는 몇십 년 동안 마약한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쉽게 오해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, 흔히들 말하는 효과가 좋은 약들일수록 내성 의존이 쉽게 생겨서 몇 번만 해도 그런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.
음, 음, 음. 그럼요. 음, 맞습니다.
그러면은 과연 어떤 약들이 실제로 위험할 수 있나 대표적인 것들만 좀 얘기를 해보죠.
음, 음. 이를테면은 이제 살 빼는 약으로 알려진 펜터민 같은 것들, 이런 것들도 좀 문제가 생길 소지가 크고요.
음, 음,
우리가 흔히 신경안정제라고 부르는 이제 벤조디아제핀 약물들도 예, 많은 리스크들을 가지고 있죠.
음.
수면제도 마찬가지고요.
네, 이런 약들이 쉽게 의존성, 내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, 그 약의 종류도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고 상품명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내 몸에 어쨌든 들어가는 약들은 다 검색을 해보고 위험한지 찾아보는 그런 생활 습관이 반드시 필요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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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쉽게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.
사실 이런 약들이 좀 합법적으로 어쨌든 처방을 받을 수 있는 약이기 때문에 또 안이하게 생각하기가 쉬워요. 그러니까 아예 대놓고 뭐 암페타민이나 뭐 헤로인이나 뭐 이런 것들이라고 하면은 법적으로 규제를 받으니까 문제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, 사실은 이런 것들은 이제 아름아름 또 구하려면 구할 수가 있거든요.
음. 음.
네.
게다가 또 진통제 중에서 강한 마약성 진통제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니까 그 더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, 예, 마약성 진통제, 어쨌든 진통제지만 마약 성분을 띠고 있고 이거 역시 쉽게 중독될 수 있습니다.
음, 음. 음, 음. 음. 그러니까 적절하게 사용됐을 때는 분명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약이지만 남용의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또 쉽게 중독될 수 있다는 건 알아두셔야 됩니다.
어제 진료실에서 이렇게 어떤 뭐 중독 문제로 오신 분들 상담을 해도, 예를 들어 술을 예로 들어볼게요.
음, 음, 음,
술이 주는 게 너무 커. 기분도 너무 좋게 해주고 대인관계도 잘하게 해주는데, 이런 아무리 단점들을 이야기해도 이 장점이 너무 크면 결국 행동 변화를 할 수가 없거든요.
음, 음, 음,
영상을 보는 이제 청소년 친구들, 뭐 어떤 성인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단점이 분명 행동 변화를 유발할 만큼 이게 큰 문제구나를 아셔야 되거든요.
음, 음.
지금 당장은 아닐지도 몰라요. 근데 만약에 계속 하다가 어떠한 신체의 변화들, 어떤 뭐 심리적인 변화들이 생겼을 때, 아, 이게 그때 뇌부자들 영상에서 봤던 그 약물로 인한 변화들이구나 라는 걸 아신다면 그 순간에는 알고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이게 더 큰 문제로 진행하는 걸 분명히 막을 수 있을 거예요.
만약 이 영상을 지금까지 끊기지 않고 보셨다면 정말 뭘 해도 되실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네.
네. 앞으로 이제 평생 살아가면서 분명히 유혹의 순간들이 언젠가는 오게 될 거예요.
네.
그럴 때 단호하게 그냥 멈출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멋진 사람이라는 거 그냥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약물 중독 멈춰!
멈춰!
<laughs>